안녕하세요. 우먼 역할을 맡은 주다온입니다.
맨 역할을 맡은 장유상입니다.
우먼을 맡은 전혜주입니다.
맨 역할을 맡은 이진혁입니다.
우먼 역을 맡은 서채희입니다.
맨 역할을 맡은 선한국이라고 합니다.
저희 뮤지컬의 제일 큰 장점이자 매력은 악기를 연주하는 액터 뮤지션들과 무대 위에서 같이 연기하는 거인 것 같아요. 현장성도 있고 즉흥성도 있고 재미도 있고 감동도 있고 가슴 뛰면서 보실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.
모든 배우들이 악기 연주를 하면서 함께 한 시간 반이 되는 그런 공연을 이끌어가는 점이 매력이지 않나 싶습니다.
제가 생각하는 미드나잇 액터뮤지션의 매력은 확고합니다. 무대 위에서 액터 뮤지션 분들이 연기와 악기와 노래, 춤 모든 거를 같이 해주시기 때문에 옆에 있는데도 되게 행복했어요.
처음에 대본을 받았을 때 드라마가 굉장히 탄탄하잖아요. 끝날 것 같지만 끝날 것 같지 않고 또 다 봤을 때 자꾸 생각나게 하고 생각하게 만드는 그 매력이 제가 이 작품을 어, 참여하게 된 이 작품의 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지금까지 해왔던 거에서 추가로 몇 달을 더 하기로 했는데 새로운 관객분들과 계속 보러 와주시는 관객분들과 새로운 배우분들과 함께 한다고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습니다.
미드나잇에 다시 한번 같이 참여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. 전보다 조금 더 세심하고 더 깊은 우먼을 만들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
보면서 너무 해보고 싶었던 작품이었는데 이렇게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즐겁게 연습하고 있습니다.
배우로서 이 액터 뮤지션의 우먼이란 역할이 굉장히 매력적이어서 꼭 한 번쯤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욕심을 가지고는 있었는데 무대에서 관객 여러분들께 우먼으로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게 된 게 너무 영광스럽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
일단 이번 공연에 함께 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열심히 해서 공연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보시고 재밌게 갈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번보다 조금 더 디테일하고 섬세한 부분을 챙겨가야 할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우먼을 만들고 있습니다.
본 대본에 맞게 최대한 하려고 하고요. 새로운 배우들과 함께 합을 맞추는 거에서 좀 더 다른 자유로울 수 있는 디테일을 찾아가려고 노력 중입니다.
대본에 이제 각 인물들이 전달하는 메시지의 방향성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 보니까 그 메시지를 전달하는 표현 방식, 캐릭터성을 통해서 어떻게 풀어낼지 뭐 그런 거를 가장 많이 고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이제 뭔가 제가 더 하고 싶었던 것들이 있는데 그거를 더 디벨롭해서 하려고 해요. 저 같은 경우는 우먼과 비지터에게 이제 좀 잘 당해주려고 해요. 리얼하게 정말 진심으로 잘 당해줘야 이제 그게 너무 재밌게 잘 흘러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멋있게 잘 당해줄 생각입니다.
장유상의 맨은 정말 우먼을 사랑하는구나, 우먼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끝까지 노력하는구나, 이런 걸 느끼셨으면 좋겠어요.
사랑꾼의 면모는 좀 기억이 남았으면 좋겠네요.
평소 저 서채희의 모습을 봤을 때 평소에는 보지 못하는 어떤 모습들? 그런 모습이 있지는 않나? 혹시 있다면 어떤 모습일까? 어떨 때 그런 모습이 나올까? 좀 이런 면을 좀 많이 요즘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극이 끝나고 긴 여운과 잔상이 남도록 꼭 저희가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희 배우들 각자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잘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많이 많이 보러 와주세요.
한 회 한 회 정말 색다르고 재밌는 공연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저희 뮤지컬 미드나잇 액터뮤지션 여러분들 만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 꼭 저희 극장을 찾아주셔서 저희 공연 보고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열심히 열심히 땀 흘리면서 최선을 다해서 좋은 공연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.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꼭 보러 와주세요.
여름이 시작되었는데요. 더위 조심하시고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항상 행복하게 관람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많이 할 테니까 많이 찾아와 주세요. 감사합니다.